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사단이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고 또 우리들의 마음을 흔들어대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이 본문의 말씀을 좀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는 16절의 말씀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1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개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침착하라.
네. 여러분, 이리는 늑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과 이리라고 하는 것은 양과 늑대를 이야기하지요. 근데 보통 우리가 목자들이 양을 이렇게 돌볼 때 양을 공격하는 것은 이리 떼고 늑대 떼입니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양이라고 하는 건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비유하는 것이고, 이리와 늑대라고 하는 건 양을 공격하고 있는 무리들을 이야기하죠. 왜 양입니까? 양은 목자의 돌봄이 없으면 늑대와 이리떼의 공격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늑대의 이빨에서 건져내고 늑대의 발톱에서 건져내는 목자가 지팡이나 막대기를 가지고서 어떻게 해요? 양을 건져내죠. 양이라고 하는 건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존재를 비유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비유이지요. 근데 그들을 공격하는 늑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늑대를 보면 늑대에는 알파라고 하는 우두머리가 있습니다. 알파라고 하는 우두머리가 있는데 그 우두머리가 많은 무리를 이끕니다. 그리고 그 알파가 다른 무리 집단과 싸워서 지지 않는 이상은 무리 무리 움직입니다. 그래서 A 무리와 B 무리는 섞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알파가 그 무리를 주장을 해서 시키는 대로 다 합니다. 이게 무리 때, 그 늑대 때의 특징 중에 하나죠. 그리고 늑대는, 이리는 한 번 물고 죽을 때까지 이빨을 떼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리스도인들이 양으로 비유하고 있다면 그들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라고 이야기할 때 많은 회중들과 무리와 여러 군중들에 의해서 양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겪게 될 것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무리들에 의해서 군중들에 의해서 침뱉음과 공격과 채찍과 이런 걸 맞고 돌아가시게 되죠. 스데반이 죽음을 당할 때에도 군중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비유인 거죠. 그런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게 맞아요? 이리 가운데 가지 않도록 양을 지키는 게 맞아요? 목자라면. 그렇죠. 근데 주님은 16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시 읽어보십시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고 있습니다. 고난을 받을 것을, 어려움을 당할 것을, 무리들과 회중들에게 의해서 물려 찍힐 것을 알면서도 보내고 있습니다. 보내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양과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 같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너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말합니다. 뱀같이라고 하는 것은 뱀과 비유하고 있고 비둘기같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비둘기랑 비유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뱀은 성경에서 좋은 의미입니까? 나쁜 의미입니까? 보통 사단과 같이 이렇게 연결시키죠. 최초의 인류를 타락하게 시킨 것도 누구예요? 뱀이잖아요. 그래서 뱀은 간교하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뱀같이 지혜롭고 라고 말할 때 뱀같이 지혜롭기만 하면 그 지혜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자신의 야망을 채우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뱀은요, 자기를 위해서 일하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뱀은요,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빨을 드러내지 않을 뿐이지 숨긴 채 그렇게 접근합니다. 아주 조용히 접근하잖아요. 그러다 나중에 숨겨진 이빨을 드러내서 물지요. 그러니까 뱀같이 지혜롭고라고만 이야기하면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데 뒤에 뭐라고 나옵니까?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뱀같이 지혜롭기만 하면 사단의 원하는 방식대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거기에 비둘기같이 지혜로운 성령님의 다스림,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깨달음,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이 없으면 그 말씀으로 나타나는 지혜로 다스림을 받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것은 좋은 것인데 너무 뱀같이 지혜로운데 성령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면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야망을 위해 살 수 있는 거죠. 이해가 됐습니까? 그러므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하는 그 뒤를 이어진 이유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깨끗한 성령에 의해서 인도를 받고 성령에 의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러한 지혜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양은 이리 가운데로 가는데 혼자 가지 말고 성령이 주시는 지혜와 성령이 주시는 명철과 성령이 주시는 깨끗함과 성령이 주시는 그러한 인도하심에 따라 행하라는 거죠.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너가 이리한테 가면 물려 죽어. 그러니 그때그때마다 성령의 도움을 구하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깨닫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러면 여기서 이리는 누구냐라는 거죠. 늑대의 떼들은 어떠한 사람이라고 말할 때 여러분 17절에서 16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17절 16절 시작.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늑대라고 하는 비유가 군중과 무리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거라고 이야기하냐면 17절에 사람들이, 무리들이 공회에 넘겨주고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게 하고 이런 부분들 나오죠. 여러분, 이게 지금 늑대가 하고 있는 그 일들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밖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아요. 21절을 읽어보십시오. 시작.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고.
보세요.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데 내주고 있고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고 죽게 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 무리들이나 이 늑대들이나 하는 일들이지요. 그러면 여기서 늑대가 하는 일은 고스란히 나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채찍에 맞아서 힘들게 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로마나 임금들 앞에 보내서 고통을 당하게 하는 그 일들을 할 뿐만 아니라 마치 북한에서 북한이 자신의 부모를 감시하듯 유대인들 안에 그리스도인들을 믿는 유대인이 나오면 그게 한 집안 사람이라고 해도 배신자인 거예요. 같은 유대인의 공동체 가족들 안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나오냐면 하나님을 배반한 거고 유일신을 배반한 거고 민족을 배반한 것입니다. 그러니 어때요? 고발하는 거죠. 이해가 됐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리고 이 당시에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환경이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고난인지 알겠죠? 가서 어떠한 고난을 받는 것인지 알겠죠? 근데 여러분, 양은 왜 양인지 아세요? 양은 공격성이 더 강하진 않아요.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양은 공격성보다 순합니다. 왜 순하냐면, 왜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을 양으로 비유하냐면, 양은요, 공격해 오면 도망가기 바쁘고 숨기 바쁘잖아요. 싸우는 걸 하지 않아요. 무리가 있어도 그렇게 도망가고 숨고 누군가의 도움을 기다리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는, 아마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는 싸움 따질 수도 있어요. 하나하나 일일이 따지고 일일이 꼬치꼬치 캐묻고 일일이 이렇게 붙잡고 싸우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이후에는 웬만하면 좀 참으려고 하고 안 싸우려고 하고 공격성을 좀 덜 가지려고 하죠. 어제 카페 저녁에 문을 닫을 때 이제 이쪽 라인이 차가 나오고 들어가고 심합니다. 저쪽 큰 도로에 이제 퇴근 시간이 되면 차들이 많이 막혀요. 그래서 골목으로 들어옵니다. 우리 카페 앞쪽 골목 들어오는데 그 앞쪽에 차들이 안 세워놓으면 양쪽으로 빠지면 되는데 주차해 놓으면 한 차가 들어오고 이쪽에서 들어오면 이게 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이제 이쪽에서는 우회전해서 딱 누가 들어왔고 이쪽에서는 직진해서 왔는데 이 차가 먼저 들어왔어요. 그럼 이 차는 좀 멈춰주면 되잖아요. 근데 저기서 또 달려서 와가지고 딱 앞에 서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에 탄 차 주인 차주가 화가 나가지고 내려가지고 한마디 하는 거죠. 당신이 아니 차가 들어왔으면 기다려야지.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버티는 게 맞냐면서 대추질을 하는 거야. 한 3분 넘게 대취하고 있는 거야. 뒤에서는 빵거리지. 그리고 이제 안 움직이니까 막 다른 데로 움직이지. 그래서 제가 보다 못해 나가서 우리 주차금지 있는 거를 딱 치우고 공간이 되겠더라고요. 이 차를 안 빼는 사람한테 창문을 내리라 그러고 차를 좀만 빼라고, 이 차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나오면 나갈 수 있으니까 빼라고 좀 뺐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았어요. 만약 여러분들 우리 박미 집사님 같으면 어떡하시겠어요? 끝까지 대치하시겠어요? 눈빛을 보니까 <laughs> 눈빛을 보니까 여기 다 운전하신 분이에요. 우리 김석희 사모님 어떡하시겠어요? 저분도 만만치 않아. <laughs> 근데 중요한 건 그리스도인은 상대방이 잘못했어요. 한순간에 화가 나서 막 그렇게 버티고 있다가도 이러면 뭐하냐. 그래서 내가 그냥 빼죠. 이게 그리스도인이죠. 이해가 됐습니까? 양이 그렇다는 거예요. 공격성이 점점점 사라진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양은 누구입니까? 19절 말씀, 20절 말씀 읽어보십시오. 19절과 20절. 시작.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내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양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되는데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운 것으로 분별하여 살아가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미 공회에 넘겨주고 채찍질 맞는데 넘겨주었습니다. 그때 두려울 수 있고 불안할 수 있고 걱정이 될 수 있지요. 재판에 끌려갔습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변론해야 될지 고민하고 염려가 될 수 있지요. 근데 염려하지 말고 성령께서, 아버지 성령께서 할 말을 주시리니 너희 속에서 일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아마 어저께 그 대치 중에 있는 사람이 저였다면 저도 아마 버티고 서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달려왔잖아요. 기분이 나빠. 달려왔어. 멈추면 되는데 속으로 막 겉으로 막 그러겠죠. 막 아니 쥐가 달려와 놓고 왜 안 빼? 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성령이 말씀하시겠죠. 네가 빼라. <laughs> 그럼 내가 빼서 가는 거죠. 똑같은 상황이라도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순결함을 주는 것이고 깨끗함을 주는 것이고 우리의 공격성을 주님께서는 온유하게 만드시겠지요. 그러기 양이겠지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떤 자가 양입니까? 22절 읽어봅니다. 22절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군중들에게 무리를 받고 유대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같이 살았던 유대 친척들에게 미움을 받고 같이 살고 있는 부모와 자식 가운데 미움을 받는 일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양은요, 끝까지 견딥니다. 싸우려고 하지 않고 고난을 당하면 당하는 대로, 어려움을 당하면 어려움을 당하는 대로, 박해를 당하면 당하는 대로 견디는 거죠. 싸울 수가 없어서 아니요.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싸우지 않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이겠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16절이 이 전체를 해석하는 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해석되어지면 늑대가 무엇이고 늑대는 어떻게 하고 양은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 양은 그 이리 가운데 보냄을 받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성령께 도움을 구하는, 성령께 인도하심을 받는, 순간순간마다 공격성이 나오고 순간순간마다 괴로움이 나와서 포기하고 싶고 순간순간 때마다 그 고통 때문에 힘들 때 성령이 도우시는 것으로 견뎌낼 수 있는 것이 양이라는 것이지요. 무엇을 견뎌야 됩니까? 핍박을 견뎌야 되고, 무엇을 견뎌야 됩니까? 나도 똑같이 복수하고 싶은 마음을 견뎌야 되는 것이고, 무엇을 견뎌야 됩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살려고 하는 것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구원을 얻는 방법이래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무리들에 의해서, 늑대들에 의해서 사단을 알파로 두고 악한 영들과 악한 영들의 조종을 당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과 괴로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는 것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만으로 우리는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여러 가지 공격을 당해도 우리는 똑같이 복수하거나 공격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할 줄 알고 고난을 당할 줄 알면서도 공격성이 떨어져서 힘든 순간이 지낼 줄 알면서도 보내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주어지는 삶에는 사단이 무리지어 어떠한 공격을 우리들에게 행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그분의 지혜를 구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주어지는 모든 삶을 견뎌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과의 벌어지는 문제 가운데 견뎌내고, 손님들과 상대를 하면서 견뎌내고, 사역들을 이루어가면서 견뎌내고, 영혼들을 케어하면서 견뎌내는 이 견딤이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로 우리들의 공격성이 더 드러나지 않고 양처럼 온순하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을 고난 가운데 내몰듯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신 이유는 그 고난 가운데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위해서 보내셨다는 사실을 오늘도 믿고 견뎌낼 수 있는, 성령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양을 늑대 가운데 보내는 것이 아니라 늑대 가운데서 양을 지키고 보호해야 되지만, 하나님은 이 땅에 많은 제자들을, 많은 성도들을 이 세상 가운데로 사단과 악한 영이 존재하는 이곳으로 보내셨습니다. 보내시는 이유는 우리와 같은 이들을 건져내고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다, 때로는 영혼들을 구원하다, 때로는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들을 하다 우리는 고난을 당할 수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억울함을 당할 수 있고 핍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공격성을 사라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내고 하나님의 주시는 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 위기와 어려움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우리들의 주어지는 삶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받는 어려움이라면 끝까지 견뎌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공격성이 사라지고 온유한 양처럼 성령에 의해 이 땅을 지배해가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는 견딤을, 그 인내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